천년고찰인 진관사가 전통 한지를 비롯해 전통지화의 활성화를 위해 한지살리기 재단과 손을 맞잡았습니다. 한지살리기 재단은 전통 한지를 활용해 외교적 역할을 한 바 있는 진관사와의 업무 협약으로 한지와 지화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로 가는 견인차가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천년고찰인 진관사가 지난 십팔 일 경내 나가원에서 한지 살리기 재단과 전통한지와 전통지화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업무 협약으로 전통한지와 이를 활용한 전통지화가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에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양측은 세계적인 문화유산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그 우수성에 대한 인식과 문화적 가치를 확대해 나가는 데도 뜻을 같이 했습니다. 천년의 전통문화를 전승해오고 있는 진관사는 지화와 복장물, 경전 등 불교의 전통은 한지로 만들어져 역사가 담겨져 있다며 한지의 세계유산 등재는 물론 그 정신과 가치가 세계평화 구축에 기여하길 기대했습니다.
부처님과 이 한지는 불가분의 관계고 또 오랜 전통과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아, 그런데 총장님 인연으로 저희가 한지재단 살리기에 조금이라도 그 유네스코에 가는데 뒷받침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고요.
지난해 십이월 조계종과 전통 한지문화 활성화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던 한지 살리기 재단은 이날 한지의 전통문화를 보존 계승하고 있는 진관사와의 업무협약으로 세계유산 등재의 견인차가 될 것으로 확신했습니다. 이배용 한지살리기재단 이사장은 전통지화와 수륙재의 불교 정신은 상생과 화해, 평화를 추구하는 유엔 정신에도 부합하는 것이라며 전통의 한지와 함께 세계인의 마음을 적시는 계기가 되길 기대했습니다.
또 하나 세계 평화를 이루는, 그러면서 이 우리의 가장 지적이고 그리고 문화예술의 가장 기본이고 토양이고 정신인 이 한지를 보존하고 세계 인류에게 전달하는데 가장 중요한 길잡이가 되지 않는가.
업무 협약에 앞서 진관사 주지 법해스님은 한지살리기재단 관계자들과 가진 차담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문재인 대통령의 방미 당시 질 바이든 여사에게 전할 선물 마련을 위한 긴박했던 열두 시간의 뒷얘기를 풀어냈습니다. 이천십오 년 부통령 부인으로 진관사를 방문해 인연을 맺었던 질 바이든 여사에게 한지로 쓴 손편지와 자수, 천연 염색을 한 한지로 만든 상자 등 따뜻한 선물이 당시 한미 정상회담의 성과로 이어졌다며 전통문화가 가진 외교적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이게 격조가 올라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정성을 쏟아서 능히 그거를 해냈을 때 그게 실력이 되고 그게 국력이 되고 자기 가치가 되는 것 같아요.
이영걸 안동 한지 회장은 이날 이천십 년 서울에서 열린 지이십 정상회담 행사장을 장식했던 안동 한지를 진관사와 지화연구소에 선물했습니다. 최대 팔천 년까지 보존이 가능하다는 전통 한지, 진관사와 한지 살리기 재단의 업무 협약으로 한국의 전통문화가 인류의 등불로 다시 빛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